왜 심비오시스 공생 영어인가? 인간은 20만 년 전 우연히 유전적인 변형으로 언어를 할 수 있는 특질을 가지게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 언어의 용도는 생각이라고 합니다. 소통은 생각이 단지 표면화되는 과정일 뿐이죠. 자, 그렇다면 영어 습득의 가장 중요한 방향성은 뭘까요? 영어로 생각할 수 있는가일 것입니다. 그러면 생각이란 무엇인가? 우리 인간의 생각은 암기, 반복, 문장 분석, 표현법, 연음 발음 이런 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항상 발음은 모호하거든요. 정확하게 발음하는 사람은 가까울수록 없습니다. 이런 모호함을 가지고 있어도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은 모든 언어는 동일한 유전적 특성을 또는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노암 촘스키입니다. 우리 몸에는 모국어와 유사한 영어 DNA가 공생하고 있어요. 이 공생의 DNA를 어떻게 자극해서 발현하는 게 영어 강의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런 점에서 내 영어 강의의 변함없는 방향성은 아마도 우리와 서로 다른 생물체 간의 공생, 바로 biosis라는 공생하는 이 영어 DNA의 활성화일 겁니다. 우리 몸 안에 공생하고 있는 영어 DNA를 어떻게 활성화할 것인가? 모호하죠. 물론 모호하지만 그러나 이제 이게 현재까지는 정답에 가장 근접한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열고 받아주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에는 보호막이 있어요. 이 보호막을 그래도 내릴 수 있는, 좀 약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저에게 그런 재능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마음의 문을 좀 열어줬으면 좋겠습니다. People have anti-persuasion radar or defense system. 사람들은요, 반설득, 설득이 안 당하려는 반설득 레이더 보호 시스템이 있다고 합니다. Goes off. 그것이 울리는 것은 언제 가동되냐? When someone trying to persuade them. 누군가 그들을 설득하려고 노력할 때 그 보호 시스템이 go off. 신호가 터진다죠? 터져나간다. 시스템이 찡 경보 울리듯이 터져집니다. The more something, 더 많이 뭔가 또는 someone, 누군가 disagree with them, 그들과 동의하지 않을 때 the less likely they, 그들은 더 listen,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그쵸. 동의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해가 모호할 때 특히 그러하겠죠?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제 강의가. 그러나 모호함이 정답이라고 제가 확신하고 여러분들에게 마음을 물어달라고 열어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이 보호 시스템이 때로는 여러분을 보호도 하지만 새로운 거에 대한 가로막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one reason change so hard. 왜 변화가 힘들까? 그 이유는 바로 people are willing, 기꺼이 even 심지어는 consider information, 정보를 고려조차 하지 않는다. That goes against their belief. 그들의 믿음과 반대로 가는, 그에 대항하는 것에 대해서는. As a result, 결과적으로 when dealing with opposing viewpoint, 반대의 견해를 다룰 때는 being a little more, 좀 더 indirect, 간접적이, 좀 더 간접적이 되는 게 often more effective, 더 효과적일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저에게는 설득할 수 있는 기술이 없는 게 직접적으로 말할 수밖에 없는 게 너무나도 여러분들 생소한 거라 제가 간접적이라면 더 간접적이 돼서 그걸 과연 받아들일 수 있을까? 전달 자체가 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직접적으로 한다는 걸 좀 이해해 주시고요. Rather than starting with information, 정보를 가지고 시작하기보다는 오히려 start, 시작을 encouraging people, 사람들이 to be more open-minded, open mind로 또는 receptive, 좀 더 수용적으로 하게끔 부추기고 시작하자. This is why, 이러한 이유로 expressing a doubt, 의구심을 표현하는 게 help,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한다면 될까요? 물론 제가 하고 있는 게 완벽합니까? 완벽하지는 않죠. 아마 완벽이라는 것은 인간에겐 존재하지 않는 그런 걸 거예요. 완벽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꿈의 세계, 다시 말하면 이디야의 세계잖아요. 이디야. 이디야 세계가 존재하나요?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완벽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이 지금까지 받았던 영어 학습의 잘못된 부분을 좀 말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그 방향성은 바로 우리 몸 안에 DNA가 있다는 거죠. 영어의 그 공생관계. 예, 완벽하진 않아요. 맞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저의 의구심을 표현할게요. 그렇지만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Showing that we are conflicted. 자, 우리가 conflicted, 뭔가 상충하는 부분도 있고요. uncertain, 불확실한 부분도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make us, 우리에게 seem less threatening, 우리를 좀 더 덜 위협적으로 보이게 할 겁니다. 이 방법 그대로 쓸게요, 여러분들. 맞아요. 제가 확실하진 않아요. 그 확실한 게 존재할 수 있나? 없다고 말씀드렸죠. 인간이 만드는 거는. 그러나 근접할 수 있나? 그럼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가장 가장 지금까지 나온 영어 방법 중에 정답에 근접한 방법이라고는 저 스스로는 확신합니다.
Expressing doubt, 의구심을 표현하는 것이 one's own view, 자신의 견해에 대해서 acknowledge that, that 이하를 인정하는 거거든요. Conflicting belief, 상충하는 이러한 신념, 믿음이 그래도 valid, 타당하다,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make the other side, 상대방이 feel validated, 뭔가 타당성을 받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좀 더 willing to listen, 더 듣게끔 한다는 거죠. It recognized that, 이것이 인정하는 건 issue라는 게 complicated, 복잡하고 nuanced, 뭔가 미묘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말하지 않더라도 100% 맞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것은 완벽하게 인간이 이해를 못 하거든요. 특히 우리 뇌에서 일어나는 것은 아직까지 잘 몰라요. 앞으로 더 발전될 부분이라 봅니다. 그래서 언어학이 나온 게 노암 촘스키 때문에 나온 거거든요. 그전에는 언어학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언어학은 한 부서에 딸려있는 어떤 뭐 식구 같은 거였죠. 자, 앞으로 계속 발전할 거라 보고요. Increases receptiveness. 그럼으로써 수용성을 증가시킨다. Uncertainty. 불확실함은 signal openness. 오픈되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Other perspective. 다른 관점에 대해서. So, 그래서 particularly, 특히 when issue controversial, 이슈가 논쟁이 있거나 또는 people are dug in, 사람들이 땅 파고 들어가 있어. 다시 말하면 요지부동일 때 expressing little doubt, 약간의 의심을 표현하는 거, 그것이 사실은 좀 더 persuasive, 설득력이 있다고 하네요. 이 사람 말로는 그래요. 잘은 모르겠으나 이 사람의 말에 믿고 따라본다면 저도 완벽하진 않아요. 그 세상에 완벽한 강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뭔가 정답이 있고 핵심, 코어가 있을 겁니다. 언어의 코어가 있겠죠? 이것에 다가가고 있다는 당신은 확신을 어떻게 하시나요? 라고 한다면 제가 실험한 바 플러스 이론적 배경, 이론은 누굽니까? 바로 노암 촘스키. 이 사람이 말했던 우리 몸에는 이미 언어라는 유전자가 있어서 걷는 걸 가르치지 않듯이 언어도 가르치는 게 아니다라고 했어요. 그거에 100% 동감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했던 실험에서는 여러 학생들이 해석을 못하고 영어 성적도 굉장히 낮겠죠. 그런 학생들이 바로 10분 만에 또는 5분 만에 되기도 했고요. 그게 뭐죠? 10분 안에 됐다는 것은 다는 아닙니다. 물론 10분 안에 됐다는 얘기는 몸 안에 그 DNA가 있다는 겁니다. 영어를 바라볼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해서 자극을 줘서 이걸 할 수 있는 방법을 끄집어내니 일부 학생들은 정말 빠르게 영어를 그대로 받아들였다. 이런 부분이죠. 이걸 통해서 우리가 listening으로 확대시킨 게 바로 제 강의입니다. 영어의 목표는 뭡니까? 독해가 아니에요. 영어의 목표는 listening이에요. 이게 언어입니다.
Writing은 이거는 시스템이에요. 우리가 수화와 같은 시스템으로서 우리가 독해를 한다는 것은 수화를 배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나 listening은 도움이 안 된다는 거 아닙니다. Reading은 반드시 디딤돌로 보시면 돼요. Listening이 우리가 가고자 하는 목표 지점인 거죠. Listening이 바로 생각, 영어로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이며 목표입니다. 그 다음에 말은 우리가 갖고 있는 뇌에서 일어나는 그런 내재적인, 다시 말하면 내재되어 있는 능력, 그게 listening을 위해서 키워져요. 다시 말할게요. Listening의 가장 강력한 힘은 뭐냐? 영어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영어로 생각할 수 있는 힘을 키워주는데 바로 내재화되는 거죠. 이 내재화된 힘, listening. 그리고 내재화가 된 다음에 외재화되는 거. 이것이 뭡니까? 표현하는 거에 불과하죠. 이것은 사실은 내재화와 외재화가 생각이 하는 순간 동시에 일어나요. 우리가 생각한다는 것 자체도 내재화가 아니에요. 사실 외재화입니다. 밖으로 나온 거거든요. 이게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보컬 시스템을 통해서 말하는 거가 그냥 speaking일 뿐이에요. 그러면 listening이 내재화와 외재화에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고, 이것이 된다면 단지 발현되는 거, 우리가 보컬 시스템을 통해서 발현되는 거, 또는 writing 시스템을 통해서 발현하는 건 당연히 자연스럽게 일어나겠죠.